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삼월 모의평가 예, 쉔베르크 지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문학 독서죠. 독서 지문에서는 예, 역시나 어, 중요한 건 뭐다? 정보 간 관계, 그죠? 자, 정보의 관계가 제일 중요하고, 자, 이것을 잘 챙겨놓고 기억하는 것이 예, 사실상 독서의 핵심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쉔베르크는 현대 음악이 난해하다는 인상을 만든 대표적 작곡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뭐라고요? 어, 누구? 쉔베르크. 자, 쉔베르크에 대한 얘기인데 음, 음악을 하시는 분인가 봐요. 자, 그리고 어, 옛날 음악이 아니고 현대 음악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쉔베르크의 음악을 한마디로 난해하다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그리고 이것은 어, 이 사람은 에, 작곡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문장이 나왔고요. 그 다음 문장 볼까요? 자, 전통적인 조성 음악이 이렇게 나왔죠. 그죠? 자, 그러면은 어, 이 사람 쉔베르크도 음악 하시는 분이고 전통적인 조성, 조성 음악도 역시 음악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둘의 뭐 관계가 있겠죠. 그죠? 음. 자, 그럼 어떤가 봅시다. 일단 기준은 쉔베르크고요. 쉔베르크는 지금 난해하다고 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아마 전통적인 조성 음악은 난해하지 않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또 이해가 뭐 잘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자, 그러면은 그런 예측, 예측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죠. 전통적인 조성음악이 다 장조나 가 단조 같은 특정 조성을 바탕으로 화음을 전개하는 것과는 달리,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전통적인 조성음악은 어떻다고요? 특정 조성을 바탕으로 화음을 전개를 했다 이거죠. 근데 달리, 자, 그랬으니까 지금 이게 뭐가 돼요? 이제 대조가 되겠군요. 그죠? 음, 차이점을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함께 들여다보도록 하죠. 그의 음악은 특정 조성에 얽매이지 않는 범조성을 지향했다. 자, 그러면 범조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어, 위에서 얘기한 전통적인 조성이 뭐 다나 가 다 이렇게 해서 어, 특정 조성만을 바탕으로 해서 전개했다고 그러면, 자, 여기는 그 반대인 범, 즉 상당히 넓은 범위를 가지고 어떤 조성을 어, 만들었다. 뭐 이렇게 조성을 지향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서로 쉔베르크와 전통적인 조성 음악은 반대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바로 이런 질서를 바탕으로 해서 그 밑에 있는 내용을 이해하는 방식, 예, 그런 방식으로 읽는 것이 좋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 보시죠. 조성음악의 음계에는 으뜸음을 중심으로 한 엄격한 위계 질서가 존재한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 두 번째 문단으로 가면은 좀 더 자세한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 자, 조성음악부터 나왔어요. 자, 근데 얘는 어때? 으뜸음을 중심으로 하고 엄격한 위계 질서가 있대요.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 이거는 어때? 안 지켜도 되는 건가? 아니죠. 예, 엄격한 위계 질서이니까 반드시 지켜야만 한다. 뭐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예컨대 나오죠, 그죠? 예를 들어서 다장조 음계는 도를 으뜸음으로 하여 도레미파솔라시도로 배열이 된다 이거죠. 자, 여러분들 머리가 아파지기 시작했을 거예요. 어, 왜냐하면 복잡하니까. 어, 그러나 있는 그대로 보는 게 핵심이죠. 자, 예를 들어서 다장조 같은 경우는 어떻다? 도가 시작이야, 그죠? 으뜸음으로, 으뜸음으로 해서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도레미파솔라시도로 배열이 되고 각 음 사이의 간격은 장이도나 단이도라는 일정한 규칙을 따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도 깊이 있게 들어가지 않는다면 그냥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자, 이러한 규칙에서 벗어난 음이 화음에 포함되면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여기 위에서 엄격한 위계질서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자, 그렇습니다. 일정한 규칙이 있다고 했잖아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 벗어난 음이 포함이 되게 되면 그러면 그 음은 불협화음으로 취급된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는 것이고 어, 이런 걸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또한 다장조의 곡은 도미솔의 으뜸 화음으로 시작하여 파라도의 버금 딸림 화음과 솔시레의 딸림 화음을 거쳐 다시 으뜸 화음으로 돌아오며 마무리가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는 뭐가 나왔어요? 어, 여기서는 여기서는 바로 순서가 나왔죠. 그죠? 순서. 그죠? 자, 그럼 이거는 이제 수능에서는 뭐 그렇게 중요시 다뤄지지 않을 수 있는데, 예, 내신에서는 또 이걸 가지고 괜히 걸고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내신을 준비한다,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를 준비한다, 예, 이런 분들은 예, 요런 그 디테일한 내용까지 좀 잘 숙지를 하고 있어야지 예, 문제 풀 때 당황하지 않을 수 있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좀 귀찮죠? 자, 그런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렇게 되고, 자, 이와 같이 조성 음악에서는 음들 간의 협화, 불협화 관계와 화음 전개에 따른 선율의 흐름이 미리 정해져 있다. 그렇습니다. 자, 불협화음인지 협화음인지 이런 관계도 다 정해져 있고, 또 화음 전개에 따른 선율의 흐름까지 미리 다 꼼꼼하게 어, 정해졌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임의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없다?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무조건 딱 정해져 있는 대로 그 룰을 따라서 가는 것이 가장 기본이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자, 다음. 자, 이에 반해 음, 역시 반대죠. 자, 쇤베르크의 음악에서는 으뜸음 중심의 위계 질서가 해체되고 모든 음이 동등한 지위를 부여받는다. 자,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 첫 번째 문단에서요, 그죠? 일 문단에서 벌써 이제 이 쇤베르크하고, 글씨 좀 다 써볼게요.
쇤베르크하고 누구? 바로 어, 정해져 있는, 아까 뭐라 그랬죠? 어, 전통적인, 자, 전통적인 조성음악하고 이렇게 반대다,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그 양상, 요런 정보 간의 관계가 이 문단에서 또 삼 문단에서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고, 어, 나아가서 네, 여기가 지금 가 아니겠습니까? 어, 다음에 있는 나해까지 예, 연결이 되고 바탕이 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요? 음. 쇤베르크 음악에서는 여기요, 으뜸음 중심의 위계질서가 당연히 해체되겠죠. 그죠? 어, 저렇게 무슨 질서가 있고 이런 거 아니야. 왜냐? 위에서 뭐라고 그랬게? 위에서 난해해. 그죠? 그리고 전통적인 거랑 서로 반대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어, 당연히 예, 여기 밑에서는 위계질서가 어떻게 된다? 해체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모든 음이 동등한 지위를 갖는다, 이겁니다. 자, 그가 고안한 십이 음 기법은 한 옥타브 내의 열두 개 음 모두를 자유롭게 배열한 음렬을 이용하는 작곡 방식이다. 자, 음렬이 뭐라고요? 한 옥타브 내에 열두 개의 음 모두를 자유롭게 사용하는 거, 배열하는 거. 자, 이것이 음렬이다, 이런 얘기죠. 조성음악의 여기요. 음계에서는 으뜸음과 장삼도, 단삼도의 관계에 따라 장단조가 규정되는 반면 십이 음 기법의 음렬에서는 음들이 반음 간격으로 조밀하게 배열돼서 조성 경계가 모호해진다. 자, 여기서도 지금 차이점이 나왔잖아요. 그죠? 음. 자, 일단은 전통적인 조성음악에서는 어떻다고요? 딱 관계가 정해져 있고, 그지? 자, 그거에 따라서 장단조가 규정이 된다 이겁니다. 반면에 자, 십이 음 기법의 음렬에서는 음, 음들이 반음 간격으로. 자, 그러면 이제 십이 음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어, 십이 음 같은 경우는 쇤베르크 쪽이죠, 그죠? 자, 쇤베르크 쪽인데, 자, 이쪽에서는 당연히 어떻게 자유롭게 쓴다고 했으니까 음들이 반음 간격으로 조밀하게 배열이 돼서 조성 경계가 모호해진다 이거죠. 그러면 당연히 이제 어때요? 어, 전통적인 조성음악에서는 딱딱 끊어져. 누가 봐도 딱딱 끊어진다. 자, 근데 이쪽에서는 어떻다? 너무나 잘게 쪼개놔가지고 어, 조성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네, 그런 양상을 보인다. 그래서 둘이 정반대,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어때요? 시험 문제에서도 내신 문제에서도 둘의 차이점, 자, 이걸 갖다가 집중적으로 물어보겠죠. 자, 이 때문에 하나의, 여기 보세요. 야, 여기입니다. 자, 하나의 곡의 장조와 단조가 공존하는 듯한 인상을 주어서 그의 음악이 무질서하다는 인식을 낳기도 했다, 이런 얘기죠. 음.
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막 아무렇게나 막 작곡하고 그냥 손가는 대로 막 작곡한 게 아닐 거 아니에요. 어떤 패턴이 나름대로 있는 것인데, 자, 이러한 패턴들 음, 일부러 조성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었고 어, 이거를 듣고 있으면 장조와 단조가 공존하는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주고 있고요. 자, 그렇게 되고 그의 음악이 무질서하다는 느낌도 줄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러나 자, 전환되고 있습니다. 쇤베르크의 의도는 화음을 자연의 섭리처럼 받아들이던 조성음악의 관습에서 벗어나 사전에 설정된 인위적 질서가 아닌 음들 간의 내재적 관계에 기초한 새로운 음악적 형식을 마련하는 것이었다. 자, 내재적이라는 건 뭐예요? 안쪽에 있다는 거죠. 그죠? 음. 바깥에서 드러나는 막 이렇게 운율 뭐 이렇게 조성 딱딱 정해져 있고 이런 게 아니고, 예, 이런 게 아니라 이 안에서 은근하게 드러나는 자, 그런 것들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내재적입니다. 자, 쇤베르크는 음들 간의 자연스러운 관계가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곡 전체의 유기적 통일성을 통해 형성되는 것이라고 보았다. 자, 그럼 어떻게 된다고? 곡 전체의 유기적 통일성. 그러면 유기적이라는 게 뭔데? 유기적은 서로 영향을 주고 받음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자, 이게 바로 유기적 통일성인데요. 자, 이것은 그럼 통일은 뭐야? 하나가 되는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곡 전체가 다들 연결돼 있고 뭔가 영향을 주고받는 식으로 돼 있단 말씀이에요. 자, 그런 통일성을 통해 형성되는 것이라고 보았다. 네, 누가? 쉔베르크 씨가. 그죠? 음. 자, 그는 하, 곡을 하나의 유기체로 완성하기 위한 조건으로 응집력을 제시했다. 그럼 응집이라고 하는 건 어떤 뜻입니까? 서로 갔다가 서로 가까이 붙어서 이런 뜻이잖아요. 자, 끈적하고, 그지? 자, 이렇게 되니까 응집력을 제시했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유기적 통일성과 같은 맥락의 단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이는 곡을 이해 가능한 구조로 통합하는 음들 사이의 내적 결속을 의미한다 이겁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이해 못할 것이 아니라 이해가 가능한 구조이고요. 자, 그것으로 통합하는 음들 사이의 내재적 결속을 의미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우리가 이거 지금 음악 지문 보면서 뭐 듣고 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예, 그러나 글자만 가지고 정보의 관계만 따지는 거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응집력은 음과 음 사이의 관계에서 기인하는 유사성이 반복됨으로써, 자, 그럼 당연히 어떻습니까? 자, 아까도 말했, 말했다시피 음 사이의 관계가 중요한 것이고 거기에서 뭐가 생겨나? 유사성이 또 반복이 됨으로써 실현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난해하긴 하거든요. 예, 그러나 어때? 지금까지 것하고는 달라. 전통적인 조성음악하고는 다른 방식을 쓰고 있기 때문에 난해한 것이지 여기에 아무런 패턴이 없다든가 통일성이 없다든가 뭐 응집력이 없다든가, 예, 이렇게 하는 것은 잘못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음들 사이의 관계가 유사성을 공유하며 반복될 수 있도록 곡의 응, 응집력은 강화된다 이거죠. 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음들 사이 관계가 있어 없어? 있고, 자, 유사성을 공유, 공유하고 있고요. 자, 반복이 되고 있다면 곡의 응집력은 강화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이제 그 쇤베르크 음악에 대해서 비판적인 사람이 나와가지고 한마디 한다, 이제 이러면은 어, 여기 지금 우리가 파악한 중심 내용 가지고 그 사람의 의견을 반박할 수가 있겠죠. 자, 이처럼 쇤베르크는 특정 화음만을 협화음으로 인정하던 조성음악의 제한된 질서를 넘어서 음들 사이의 응집력을 바탕으로 보편적 음악 질서를 추구했다, 이겁니다. 음, 그러니까 다만 우리 귀에 낯설어, 그죠? 낯설어서 이것이 질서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지 또 유기적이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는 것뿐이지 사실은 의도적으로 다 조각조각 내서, 그죠? 어, 유, 면밀한 관계를 만들어 놨고 유기적인 관계가 있는 것이다. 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가번에서는요, 음, 우리 쇤베르크 음악의 특성, 성격 등을 예, 설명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나 여기서 잠깐 끊고 어, 다음 영상에서 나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